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하루10분 발음 연습과 쓰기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하루10분 연습을 통해 우리 친구들의 발음과 쓰기가 향상되길 기대합니다. 그럼 먼저 발음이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발음이란 언어를 표현할 때 발음기관을 이용해 말소리를 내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화자의 사고나 감정을 올바르게 표현하는 데 중요한 구실을 합니다. 아무리 잘 조직된 내용이라도 그것을 잘못 발음하면 청자가 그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므로 정확하고 분명하게 발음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글씨란 쓴 글자의 모양을 글씨라고 합니다. 말을 적는 일정한 체계의 부호와 글자를 쓰는 법 또는 그런 일을 글씨라고 합니다. 선생님, 그럼 발음 연습과 글씨 연습을 왜 해야 하는 거죠? 발음 연습과 글씨 연습을 해야 하는 이유는 상대방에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정확히 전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정확한 발음이나 글씨를 쓰면 상대방이 내 말을 이해하기 어려워합니다. 두 번째로 일상생활에 자신감이 생깁니다. 부정확한 글씨나 어눌한 말투를 사용하여 대화했을 때 상대방이 내 말을 못 알아듣게 되는 게 반복되면 말할 때 자신감이 떨어지겠죠. 하지만 정확한 발음과 정확한 글씨로 우리가 상대방에게 내용을 전달한다면 일상생활에 자신감이 생기고 자신감 있게 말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좋은 인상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또박또박 발음을 해서 말을 하고 글씨를 예쁘게 쓰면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심어줍니다. 이렇게 연습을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럼 이것만은 지켜봅시다. 먼저 글씨를 읽을 때는 또박또박 입모양을 크게 해서 읽는 연습을 합니다. 그리고 귀찮고 힘이 들더라도 나의 멋진 삶을 위해 최선을 다해 읽어봅시다. 마지막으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럼 오늘의 하루10분 발음 연습과 글씨 연습할 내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멈추고 다음 내용을 읽고 써봅니다.
발음 연습과 글씨 연습에 선생님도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장을 읽을 때 처음에는 선생님도 읽는 것이 어색하고 또박또박 읽는 것이 쉽지 않았는데요. 천천히 읽으려고 노력하고 반복적으로 연습했더니 많이 발음이 좋아졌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한번 연습해 보세요. 자, 그럼 선생님이 발음 연습한 결과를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유난히도 반짝였던 서울. 처음 보는 또 다른 세상. 땀에 잔뜩 뺀 채 만난 넌 뭔가 이상했던 아이. 난 달에서, 넌 별에서. 우리 대화는 숙제 같았지. 하루는 베프, 하루는 왼수. 여름과 추운 겨울보다 오래. 수많은 약속과 추억들보다 오래. 우리 교복 차림이 기억나? 우리 추억 한 편 한 편 영화. 방탄소년단 친구 가사. 어떤가요? 우리 친구들은 더 예쁘고 멋지게 아마 읽을 것 같습니다. 반복적으로 연습한 다음에 읽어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쓴 글씨도 보면서 우리 친구들도 연습장에 한번 써보세요. 과제. 먼저 핸드폰 녹음 기능을 이용하여 큰 소리로 분명한 발음으로 녹음을 합니다. 그리고 선생님에게 보냅니다. 두 번째, 노트에 또박또박 글씨를 쓰고 선생님에게 글씨 쓴 사진을 찍어서 보냅니다. 우리 친구들은 충분히 연습을 한 후 완벽히 읽고 쓴 내용을 보내주도록 하세요. 자, 오늘 선생님과 함께 하루10분 발음 연습과 쓰기 연습을 해봤는데요. 노력과 연습을 통해 딱딱히 굳어있는 내 발음 기관을 부드럽게 움직여주고 우리 친구들에게는 예쁘고 멋진 발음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